예, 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칠 호선 남구로역 동일센타시아 현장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칠 호선 남구로역과 걸어서 오 분 거리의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요. 조합원 아파트로 나왔습니다. 백육십이 세대 중에 백 세대 규모만 일반 분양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스무 세대가량 지금 남았거든요. 소형 아파트를 좀 찾고 계신 분들은 좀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이용 가능하면서 또 칠 호선 역과 초역세권인 현장 찾고 계셨다면 오늘 현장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개동의 칠 층 건물 백육십이 세대 규모로 되어 있고요. 확장비 모두 무상입니다. 옵션비도 모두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요. 저희 내부 한번 이동해서 내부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이동했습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삼 제곱미터고요. 실평수로 한 열다섯에서 열여섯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전실부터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설명 도와드릴 텐데요. 왼쪽 편에는 신발장이 무려 여섯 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집 크기에 비해서 신발장이 굉장히 많아서 다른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공간이 굉장히 널찍합니다. 하부 띄움지공도 잘 되어 있고요. 중문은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볼게요. 정면으로 들어오면 샤워 하실 수 있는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에 샤워기, 해바라기 샤워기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 거실, 어, 주방이 이렇게 같이 함께 있게 됩니다. 식탁 등이 지금 이쪽에 위치해 있고요. 제가 방금 머리에 닿았습니다. <laughs> 천장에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시스템 냉장고, 그리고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는 가능한 세탁기와 삼 구 인덕션까지 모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 옆에는 창문이 크게 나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모두 다 한 창문을 사용하기 때문에 환기에도 무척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안쪽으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안방이고요. 안방 크기는 한 삼 점 사 미터에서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큰 사이즈, 지금 보이는 침대가 퀸 사이즈 침대인데 더 큰 침대도 충분히 들어올 만합니다. 왼쪽에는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베란다 공간이 이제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어요. 여기에도 충분히 워시타워 들어갈 만한 크기가 되겠고요. 채광도 무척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천장에 에어컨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모두 다 옵션이 기본 제공 드리고요. 무상, 무상으로 전체 다 제공이 됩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 바로 입주하실 수 있는 곳이에요. 천장에 두 번째 방에 전열교환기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공간이 굉장히 생각보다 넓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서재처럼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지금, 어, 숨겨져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아, 살짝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쪽에 지금 여기 뒤편에 워시타워를 놓을 수 있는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뭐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칠 호선 남구로역 동일센타시아 소개해드렸습니다. 소형 아파트라서 신혼부부분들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현장이었고요. 그리고 오늘 추가적으로 확장비라든지 아니면은 옵션비라든지 돈이 들어갈 부분이 추가적으로 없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현장 마음에 드셨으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